SH 본사가 중랑구 신내동으로 이전하는 사업이 재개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중랑구를 비롯한 지역 정치인들이 SH공사와 이전 내용에 대한 합의를 마무리했다고 연이어 발표했습니다. 다만 서울시는 확정된 내용은 없다면서 발표에 신중을 기하고 있습니다. 이초원 기자입니다.
SH 본사 중랑구 이전 사업에 초록불이 켜졌습니다. 중랑구에 따르면 류경기 중랑구청장이 김헌동 SH공사 사장과 만나 이전 계획안을 논의했습니다. SH 신내동 이전 사업은 박원순 시장 시절 강남북 균형 발전을 위해 추진됐습니다. 신내동 부지에 대한 도시계획 절차와 타당성 검토까지 마쳤지만 이후 별다른 진전은 없었습니다. 이곳은 SH공사 이전 예정 부지입니다. 이전 사업이 속도를 내지 못하는 사이 이곳은 잔디만 무성하게 자란 공터로 변해버렸습니다. SH 노조 반대로 이전이 어려웠던 만큼 현 강남 사옥을 유지하면서 중랑구 신사옥을 활용할 계획입니다. 이에 강남 지역 민원은 기존 사옥에서, 강북 지역 민원은 중랑구 사옥에서 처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 육백 석 규모의 공연장도 함께 들어섭니다. 당초 에스에이치는 공연장을 공공기여시설로 짓겠다고 했으나 중랑구 요청에 따라 기부채납 방식으로 변경했습니다. 사옥을 사십 층 이상 규모로 짓겠다는 SH 계획에 중랑구가 주변 아파트 일조권 문제로 반대하자 에스에이치는 삼십 층 이하로 층수를 제한하며 합의를 마무리했습니다. 한편 이에 대해 서울시는 아직 확정된 것은 없다고 했습니다. 십이월 중순 실시 설계 용역이 마무리되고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행정 절차를 돌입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현재는 기본 구상과 예, 사업화를 위한 전략을 짜는 용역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에이치에서 용역 방향에 대해서 저희가 참여한 건 아니거든요. 저, 그 중랑구청에서 기사하는 내용에 중랑구청이랑 중랑구 지역구 의원님들이랑 에스에이치 뭐 이렇게 만나서 어, 뭐 어느 정도 합의가 있었다고 한 내용을 뭐 기사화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내용을 공식적으로 뭐 받아본 사항은 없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초원입니다.